대적기도 첫 번째, 대적기도의 원리와 능력. 팔. 회개와 자책을 분별하십시오. 악한 영들은 항상 그럴듯한 생각을 마음속에 넣어주며 그러한 생각을 받아들이는 이들을 부분적으로 지배합니다. 죄책감이나 자기 부인에 관련된 생각들은 악한 영들이 넣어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체로 양심적이고 지적인 이들이 이러한 악령들의 공격에 눌리고 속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십여 년 전에 목회 사역을 하고 있을 때 나는 어느 자매가 며칠 동안 악한 영에게 속아서 눌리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자매는 아주 밝고 명랑한 자매였는데 한동안 얼굴이 어두워지고 우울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자매는 자아파쇄나 회개에 대한 책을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몹시 영리하여 이해가 뛰어난 편이고 영적 성숙을 아주 열심히 추구하는 편이었습니다. 영적 성숙을 추구하며 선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 이들에게는 마귀가 주로 죄책감의 영이나 자책의 영을 많이 심어줍니다. 그래서 그들의 예민한 양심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나는 며칠 동안 지켜보고 있다가 그녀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녀는 참으로 우울하고 어두운 상태에 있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지금 악한 영들에게 속고 있으니 악한 영들을 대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부인했습니다. 자신은 너무나 이기적이며 성숙이 되어 있지 않고 자기 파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자신은 너무 순결하지 않으며 깨어져야 한다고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류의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화와 순결함을 위한 영적인 책들 말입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에게는 그러한 책이 좋을지 모르지만 어떤 이들에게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영이 약하고 영의 분별이 약한 사람에게는 그러한 책들은 오히려 영을 억압하고 정죄하며 누르는 결과를 낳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책들은 강팍하고 이기적인 이들에게는 좋겠지만 섬세하고 여린 이들에게는 영적 침체를 가져다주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나는 그녀에게 그러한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나의 이야기가 그녀에게 먹혀 들어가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자신은 더럽다고 말을 하면서 우울한 모습으로 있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 평행선을 걷고 있었습니다. 대화가 진전이 되지 않자 나는 기도하자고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직접 기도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조용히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나서 악한 영들을 대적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자매 안에서 자매를 속이고 있는 귀신아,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한다. 너는 떠나가라. 이 자매는 주님께 속한 사람이다.
그러고 나서 나는 기도를 마쳤습니다. 나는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는 기가 막힌 표정을 짓고 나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그녀는 어처구니가 없다는 표정으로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전도사님이 기도해 주실 때 방금 가슴에서 뭔가가 쑥 하고 내려갔어요. 세상에 기가 막혀. 그럼 제가 며칠 동안 계속 속고 있었단 말이에요? 나는 웃었습니다. 누구든지 직접 경험을 하기 전까지는 여러 반론도 있고 질문도 있지만 자신의 몸으로 직접 경험을 하게 되면 별로 더 이상 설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녀는 논리적이고 지혜로운 자매였습니다. 이러한 이들일수록 논리의 함정에 빠져듭니다. 이들은 악한 영들이 얼마나 지적이고 교활하게 속이는지 알지 못합니다. 너는 자아가 죽지 않았다. 너는 심령이 순수하지 않다. 너는 더 성화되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악한 영들이 속삭이고 있을 때 그들을 고스란히 그들의 이야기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들의 영은 눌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논리적으로 옳아 보이지만 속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도 그럴듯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의 감각이 깨어나고 영적 지식과 경험이 많아지면 서서히 그들의 계략을 느끼고 알게 됩니다. 영적인 성숙을 추구하지만 영의 감각은 별로 깨어나지 않는 지적이고 내성적인 이들은 이와 같이 우울하고 창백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취하고 어둡고 맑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교회에서 몇몇 청년들과 함께 통성으로 기도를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나는 어떤 자매가 기도하는 소리를 들어보았습니다. 그녀가 기도하는 음색은 아주 슬프고 애처로웠으며 비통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회개하는 기도를 하는 중이었습니다. 오 주님, 제가 너무나 더럽고, 오 주님. 그녀는 기도를 멈추고 아주 슬픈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제가 너무나 죄가 많고 악하다는 것이 너무 슬퍼요. 나는 그녀에게 모든 회개가 다 나쁜 것은 아니지만 지금 자매가 느끼는 그러한 느낌은 악한 영들이 속이고 정죄하는 것이라고 알려주고 목소리의 음색을 바꾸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다시 기도해보세요. 조금 전에 그 비통한 음색으로 기도하지 말고 이렇게 낮은 목소리로요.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시고 용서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목소리를 바꾸어서 기도해 보세요. 그녀는 나의 목소리를 흉내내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한 소절을 마치기도 전에 그녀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 세상에, 지금 그렇게 기도하니까 가슴에 무엇인가가 쑥 하고 내려갔어요. 그리고 마음이 너무나 후련하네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나는 대답했습니다. 악한 영이 나간 거지요. 조금 전처럼 그렇게 처절하고 비통한 음색으로 기도하는 것은 악한 영의 힘을 증가시켜요. 그래서 음색을 바꾸라고 한 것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오는 회개는 그렇게 어둡고 비참하지 않아요. 겉으로는 눈물이 있더라도 깊은 속에서는 후련함과 기쁨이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도 무조건 하지 말고 영을 분별해 가면서 해야 합니다. 자매는 몹시 놀란 모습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영을 분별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어떤 말을 할 때 그 말 자체는 틀리지 않는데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의 느낌이 너무 불안하고 어둡고 초췌합니다. 그러한 것은 영이 좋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영을 내쫓아야 합니다. 그리고 밝고 맑은 영으로 말을 해야 합니다. 악한 영들은 논리적입니다. 그래서 그럴듯한 생각을 넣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을 분별함에 있어서 머리로 분별해서는 안 됩니다. 머리는 옳은가 틀린가를 따지지만 내적 느낌에 대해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의 느낌을 분별하는 것은 가슴, 심령으로 하는 것입니다. 어떤 말이 아무리 내용이 옳아도 그 심령의 후련함과 기쁨이 없다면 그것은 별로 바른 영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심령으로 가슴으로 영을 느끼고 분별해야 하기 때문에 지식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영의 분별에 대해서 무지한 것이 보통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아는 것이 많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별로 자유함이 없습니다. 그들은 헌신되었다고 생각하지만 대체로 어둡고 우울하고 묶여 있습니다. 그것은 자유한 영이 아닙니다. 악한 영들은 항상 어둡고 우울하고 불안하고 눌리고 창백한 느낌을 줍니다. 그러므로 마음이나 음색에서 그러한 느낌이 묻어난다면 우리는 그것을 대적해야 합니다. 주님은 빛이시며 그 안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항상 빛과 자유와 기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이들은 항상 쉽게 빛과 자유를 얻으며 복잡한 이들은 어둠 속에 사는 경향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을 분별해야 합니다. 회개와 자책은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도 있지만 마귀로부터 오는 정죄도 적지 않습니다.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은 맑고 가벼우며 마귀로부터 오는 것은 어둡고 비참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원리들을 하나하나 경험해 가기 시작할 때 우리는 더 깊은 자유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